맛은 신비하고 비슷하고요. 당도는 신비보다 일, 이 퍼센트 높습니다. 무게 한번 재볼게요. 영 점만 맞춰놨고요. 이백이십오 그램 납니다. 엄청나게 큽니다. 또 다른 거 한번 재볼게요. 야는 이백이십 그램 나옵니다. 이백십오 그램 나오네요. 십오에서 이십 왔다 갔다 하네요. 맛은 신비보다 월등히 좋고요. 과도 평균적으로 신비보다 월등히 큽니다. 최대 장점은 여기 좀 아삭아삭하고요. 그리고 야가 숙기는 신비 다 따고 수확합니다. 보통 경상 기준에 신비는 유월 십일 전후로 따거든요. 신복은 유월 이십일, 오일 전후로 땁니다. 신비 다 따고 뭐 딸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신복복숭아 심으면 됩니다. 이게 최대 장점이 신비는 잘 무르는데 이건 잘 안 물러요. 굉장히 아삭아삭합니다. 엄청나게 안 물어요. 당도도 신비보다는 일, 이 퍼센트 높고요.